아모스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주님이 너희를 두고 이집트 땅에서 내가 데리고 올라온 씨족 전체를 두고 한 이 말을 들으라. 나는 이 땅의 모든 씨족 가운데에서 너희만 알았다. 그러나 그 모든 죄를 지은 너희를 나는 벌하리라. 두 사람이 약속하지 않았는데도 같이 갈 수 있겠느냐? 먹이가 없는데도 사자가 숲속에서 으르렁거리겠느냐? 잡은 것이 없는데도 힘센 사자가 굴 속에서 소리를 지르겠느냐? 이끼가 없는데도 새가 땅에 있는 그물로 내려앉겠느냐? 아무것도 걸리지 않았는데 땅에서 그물이 튀어오르겠느냐? 성읍 안에서 불나팔이 울리면 사람들이 떨지 않느냐? 성읍에 재앙이 일어나면 주님께서 내리신 것이 아니냐? 정녕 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 예언자들에게 당신의 비밀을 밝히지 않으시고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다. 사자가 포효하는데 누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으랴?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누가 예언하지 않을 수 있으랴? 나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뒤엎은 것처럼 너희를 뒤엎어 버리니 너희가 불 속에서 끄집어낸 나무 토막처럼 되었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돌아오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하리니 이스라엘아, 너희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제자들도 그분을 따랐다. 그때에 호수에 큰 풍랑이 일어 배가 파도에 뒤덮이게 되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다가와 예수님을 깨우며 주님, 구해 주십시오. 저희가 죽게 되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그분은 왜 겁을 내느냐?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 다음 일어나셔서 바람과 호수를 꾸짖으셨다. 그러자 아주 고요해졌다. 그 사람들은 놀라워하며 말하였다. 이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바람과 호수까지 복종하는가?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예수님, 네, 오늘 잘 지내셨어요? 우리 덕계 빵 팔러 와갖고 그때 많이 팔았어요. 예, 사람들한테 남은 건 내가 다 모였다니까 다 사가더라고. 힘들어요. 별 말씀을요. 예, 진짜 남는 거 다 먹으면 큰일 나네. 안 돼. 오늘 복음 말씀 드리니까 뭐가 느낌이 안 옵니까? 저번 주 주일하고 똑같은 복음인데 어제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내가 주일날 한 거 가져올까 하면은 여러분들이 듣긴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재밌는 게 항상 주일 강론했던 걸 모아서 가르침을 해야 되는데 똑같아. <laughs> 그래도 복음이 똑같아도 또 중심은 똑같아도 주제는 똑같아도 또 달아가니 되니까 오늘 이야기하는 거와 또 핵심은 똑같지만은 또 주일 좀 더 가르침에서 또 중요한 이야기 할 겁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왜 두려워하느냐라는 부분 한번 좀 우리가 고민해 봐요. 왜 겁을 내느냐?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할 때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일, 뭐 여기 계신 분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으셨죠? 맞죠? 맞아요. 지금도 겪고 있는 분들 계시지만 우리가 뭐 살면서 때로는 힘든 일, 어려운 일, 폭풍 같은 일, 아프고 힘들고 뭐. 오늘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주님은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제 기도는 어디에 허공에 날리는 메아리 마냥 당신께서는 저에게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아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고민됩니다.
아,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이렇게 돌아서지도 않고 일은 이렇게 안 풀리고 또 내가 이렇게 샛길로 가면 빨리 돌아오게 나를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 이때가 이리 가도록 왜 저를 안 잡아주셨습니까? 하고 막 떠들어요. 오늘 답이 나옵니다. 이 믿음이 약한 사람아, 왜 겁을 내느냐? 이 믿음이 약한 사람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리 살 때 요래 좀 살으라고 이렇게 딱 머리를 한 대 딱 치면은 감사, 하나님께 어이구 지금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야, 이제 마음에 안 든다고 때리기까지 하네. 어? 당신 개부다 개부하고 아마 하나님을 더 욕합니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자, 오늘 풍랑이 일었습니다. 그죠? 또 언제 금방 이야기 들었어요. 복음에 얘기했어요. 이제 오늘 어제부터 그래. 어제부터 본당도 지금 어제도 미사 때 아침 미사 하는데 사람이 반으로 줄었어. 전부 와갖고 장마에 몸이 천근만근 그죠 지금. 오늘 아침에 사는데도 아침에 사람들이 거의 다 성가 부르는데 천지 생기기 전에 가겠더라고 아예. 그래서 여러분 조금 텐션 올려야 돼. 자, 날씨 이야기합시다. 오늘 예수님께서 날씨 조용해 하니까 바람이 쫙 가라앉았어요. 예수님이 오늘 핵심이 그거냐? 핵심이 그거 아니란 이야기야. <clears throat> 핵심은 그게 아니란 이야기. 예수님이 정말 이 자연, 여러분, 자연의 힘은 엄청난 겁니다. 사실 우리 여기 지금 제 방 괜찮아요? 믿음이 확 가네. 불안한데. <laughs> 오늘도 여러분 TV에 나오는 한 번씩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상하지만 외국 보면 막 갑자기 사막에 비가 내리고 자연의 힘은 엄청나고 도저히 우리가 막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순응하는 거. 그러면서 거기다 아이고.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한마디로 풍랑을 잠재웠어요. 정말 예수님이 오늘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 너희들 앞에 내가 이런 사람이야 하고 싶었으면 말라고 아침에 나와갖고 바람! 우와. 오늘 쉬고 싶나? 비! 어쩌나 비 오고. 야, 오늘 눈 보고 싶나? 눈! 그런 자연의 삶을 지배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 했다면 예수님은 결코 사람들 앞에서 그런 치유의 모습으로 안 나타나고 오히려 화려한 모습으로 나타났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거기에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더 따랐겠죠. 겁나서, 두려워서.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늘 그 말하고 싶어 갖고 예수님이 우리한테 오는 게 아니란 말이죠. 예수님이 했던 말은 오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바꿔야 됩니다. 왜 겁을 내느냐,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이 말은 반대로 생각해야 됩니다. 제발 좀 겁먹지 마라. 내가 있지 않느냐. 지금 배 안에 누가 있느냐.
우리가 자꾸만 신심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배 안에 같이 있는 거 알면서도 불신하고 못 믿고, 주님께서 때, 시간, 그리고 우리가 처한 상황을 더 잘 아시기에 맞춰주시는 거 알면서도 안달하고 불신하고 미워하던 마음. 그래서 오늘 화내는 게 아니라 제발 좀 내가 함께 있다는 것을 알아두기 바란다라는 겁니다. 어느 날 사막에서 아주 유명한 감독이 사막에서 촬영을 하려는데 늙은 아주 오래된 중한 인디언 오지만 내일 비 옵니다. 철수하세요 하길래 뭐 이러는데 갑자기 내일 비가 막 온 겁니다. 또 한 며칠 있다가 어느 날 내일은 바람이 많이 부니까 촬영할 때 조심하세요 하는데 정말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갖고 막. 그래서 내가 감독이, 자, 조 감독 저분 불러온나. 저분 보니까 어제 오래된 인디언 이 뭔가 영감이 가득한 사람이다. 앞으로 저 양반한테 매일매일 날씨 물어보고 우리가 딱 그 채용해서 날씨 보면서 촬영하자. 그럼 훨씬 안 좋겠나요? 그래가지고 그 인디언을 채용했어요. 오늘은 맑음, 비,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일주일 전부터 안 나타나는 거예요. 뭐 촬영을 해야 되는데 뭘 날씨 알아야 되는데 빨리 찾아가 봐라. 조 감독이 가지고 막 그 인디언 할아버지 집으로 가니까 할아버지 나오면서 할아버지 왜 안 옵니까? 지금 촬영해야 되는데. 이거 왜? 그러니까 그래. 이제 날씨 몰라. 왜? 라디오 고장났어. <laughs> 뭐 우리가 세상의 일에 혹하고 뭔가 영감이 있다는 소리 듣고 달려가고, 우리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뭐 유명한 치유자 온다 그러면 막 달려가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영생의 집에 있을 때 가장 황당한 게 막 오늘 치유밤 한다고 사람들이 막 몰려왔죠. 가지고 막 은사받고 안수받고 좋대놓고 태양성가 하면 막 가방 챙겨갖고 빨리 내려가려고 그래 빨리 그래 열심히 올라놓고 갈 때는 빨리 가려고 막 하면서 왜 빨리 가냐 보니까 버스 자리 잡으려고. 그런데 인간의 삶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우리가 큰 것 같지만 뭔가 큰 것 같지만 사실은 큰 거 아닌데 내 마음에서 너무 크다 생각하고 내가 어디서 큰일 난 거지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오늘 풍랑을 잠재우면서 제발 내가 네 곁에 있는데 그것을 잊어먹으니까 이 배가 네 건 줄 알지? 이 배의 키는 내가 잡고 있는데 네가 잡고 있으니까 풍랑이 오니까 두렵지. 왜? 도저히 못 이길 것 같으니까. 근데 주님께서 이 배를 잡고 있다 생각하면 그 어떤 어려움도 힘든 것도 삶도 너에게 닥쳐오는 일도 충분히 나에게 의지하면 올 건데 너는 자꾸 잊어먹지 않느냐. 바로 옆에 있는데도. 그러니까 왜 하고 화내는 거 아니라 제발 좀 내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중요한 우리 이사야에서 나오잖아요. 어미가 지 젖먹이를 도저히 잊어버리지 않지만 아무래도 그러나 혹시라도 어미가 지 젖먹이를 잊어먹을지언정 나는 너를 결코 잊지 않겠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복음 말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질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을 꼭 기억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복음을 이해하면 모든 게 풀려갑니다. 이제 내가 안달했었고 내가 믿지 못했고 내가 섣불렀고, 그죠? 그래서 오늘 미사 때도 보세요. 이 미사 때도 시작할 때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복음 읽을 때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좀 이따 봉헌할 때 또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평안인사 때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지막 파견 앞두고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이 핵심, 너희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을 깨닫고 살아가야, 그것이 모든 믿음의 근본이며 그것이 삶의 희망이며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놓치지 말라는 당부의 말씀이 오늘 복음 말씀이 아닐까 고민해 봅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화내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있음을 잊지 말아달라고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아멘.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넣으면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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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